이 위 손태진, 일 위 황영웅. 국민 응원 투표 누적 결과입니다. 이 위 민수현, 일 위 황영웅. 기호 팔 번 영혼을 울리는 황금 보이스 황영웅. 국민 응원 투표 부동의 일 위, 음원 판매 부동의 일 위, 준결승 전체 성적 일 위로 결승 진출한 황영웅. 과연 그는 최종 우승 트로피를 거머쥘 수 있을까요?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불타는 엠씨 도경완 인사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
불타는 트롯맨 결승 일 차전 일 라운드 정통 한곡 대결. 이번 대결자는 박민수 대 황영웅. 이번 대결을 펼칠 서천의 아들 박민수와 황금보이스 황영웅입니다. 기호 팔 번 황영웅 씨는 준결승 성적 일 위로 결승 진출했고요. 기호 육 번 박민수 씨 준결승 성적 삼 위로 결승 진출했습니다.
야, 의형제가 갈라질 수도 있어?
아, 그러니까요, 지금.
지금은 라이벌.
지금은 라이벌.
두 사람 모두 다 제일 대 트롯맨에 아주 근접해 있는 상태입니다. 이번 대결을 펼칠 한곡은 유진표의 천년지기.
어, 세계의 라이벌이야?
넌 정말 좋은 친구야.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. 너는 나의 힘이야. 너는 나의 보배야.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형님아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큰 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
내가 외로워할 때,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. 넌 날 힘이야, 넌 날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민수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친구야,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우리 정말 멋진 친구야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너무 잘했다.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영웅이도 귀여워.
어우, 깔끔해.
잘했다.
투표 시작합니다. 두 사람 중에 박민수 씨가 더 잘했다고 생각이 되면 육 번을 눌러주시고요.
어렵다.
황영웅 씨가 잘했다고 생각되면 팔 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너무 너무 잔인해.
이제 머리 박 터져, 머리 박 터져.
와, 어떡해?
야, 이건 어려운데? 너무 어렵다.
아,
어느 쪽이 노래를 못하질 않아.
점수 어떻게 줘야 돼?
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생방송 문자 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, 박민수 씨가 잘했다고 생각되면 육 번, 황영웅 씨가 잘했다고 생각되면 팔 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제일 어려워.
연예인 대표단 중에 또 뭐 친구하면 박현빈, 신유 두 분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, 자, 팔이 년 개띠 두 분.
친구요?
아, 오늘 이 두 분의 무대는 긴장감이라고는 일도 없었던 무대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이제는 이 두 분은 여유가 좀 보이고.
친구가 중요해.
지금 두 분 같이 살고 계시잖아요.
네.
네.
지금 두 분 같이 계시잖아요.
네.
누가 봐도 너무 절친이고 찐친인 사이기 때문에 가능한 걸 보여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보면서 둘이서 시너지를 보여주려고 했던 무대여서 굉장히 마음 따뜻하게 잘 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알았어.
아, 이거 점수도 되게 궁금하다.
현재까지 일 위는 공훈 씨가 이백이십육 점이고 이 위는 에녹 씨가 백삼십구. 이 점수를 뛰어넘어서 승리를 거머쥐는 사람이 나올지. 결승 일 차전 일 라운드 한국 대결, 박민수와 황영웅의 대결, 둘 중 누가 이겼을까요?
아, 이거 근데 완전 동점 나올 것 같아.
점수를 어떻게, 어떻게 주냐 저거?
연예인 대표단과 국민 대표단의 점수를 합한 결과 점수는 황영웅!
아이고 잘했어.
이백삼십삼 점으로 단숨에 현재 일 위로 올라섭니다.
아이고 잘했어. 감사합니다.
와.
황영웅
오, 이백삼십삼.
최고 점수.
이백삼십삼 점으로
참 잘했어. 당연하지.
연예인 대표단과 국민 대표단의 점수 알아보겠습니다. 야, 연예인 대표단에서 십 대 삼으로 황영웅 씨에게 갈렸고요.
잘했어.
국민 대표단 점수도 백삼십칠 대 백팔십삼으로 황영웅 씨가 일 위로 올라서게 되고, 자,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내주시는 가장 큰 비중의 문자 투표 결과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박민수를 응원하고 싶으면 육 번, 육 혹은 박민수 써서 보내주시고요. 황영웅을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은 팔 혹은 황영웅 이름 석자를 써서 칠칠팔팔 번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내, 내 거를 홍보를 좀 해줘, 내 거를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불타는 트롯맨 결승 일 차전 일 라운드 정통 한국 대결 탑 에잇의 일 라운드의 순위 보여주세요.
그 뒤로 황영웅 이백삼십삼 점. 불타는 트롯맨 결승 일 차전 이 라운드로 넘어갑니다. 결승 일 차전 이 라운드 신곡 미션.
새곡, 새곡, 신곡 새곡이잖아.
불타는 트롯맨 결승에는 총 여덟 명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 그 여덟 명의 결승 진출자가 그야말로 따끈따끈한 신곡을 오늘 이 무대 위에서 부르게 됩니다. 이번 경연자는 황영웅!
너무 기대돼.
기호 팔 번 황금보이스 황영웅 씨는 묵직한 저음과 부드러운 중음과 고음역대를 구사하며 가슴을 울리는 영혼의 보이스로 사랑받고 있는 참가자입니다.
아이고. 인기 진짜 많아.
울산 지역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일하다 트롯에 본격 입문한 지 이제 일 년 된 참가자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대단해, 정말. 굉장한다.
결승 일 차전에서 황영웅 씨는 현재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
일 위가 아니고?
손태진이가 일 위라고.
이번 라운드에서 역전을 바라볼 수 있는 황영웅 씨. 그가 준비한 노래는 진미령의 미운 사랑 작곡가죠. 송광호 씨와 조정민 씨의 레디큐 작곡가 김철인 씨가 의기투합해서 만든 노래 안 볼 때 없을 때입니다.
안 볼 때,
안 볼 때 없을 때?
안 볼 때, 없을 때.
사랑하는 이에게 내가 안 볼 때나 없을 때 혼자서 슬퍼하거나 힘들어하지 말라는 따뜻한 위로의 말을 전하는 세대 초월 감성 트롯입니다.
안 볼 때 혼자서 울지 마요. 내 맘도 당신 때문에 슬퍼요. 외로이 서 있는 당신 생각에 나 찢어질 듯 아프답니다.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. 내 맘도 당신 때문에 슬퍼요. 쓸쓸히 서 있는 당신 생각에 나 아무것도 못한답니다. 안 볼 때 지쳐도 잊지 말아요. 빨리 돌아갈게요. 슬퍼도 참아요. 힘이 와 있다고 날 생각하면서 빨리 눈물 닦아요. 그대여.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. 나 무너질 듯 아프답니다.
그 끝에 바이브레이션 그때 딱 호흡 빼는 게 난 그게 너무 신기해. 소리를.
맞아요. 형 특징이.
안 볼 때 지쳐도 날 잊지 말아요. 빨리 돌아갈게요. 슬퍼도 참아요. 힘이 와 있다고 날 생각하면서 빨리 눈물 닦아요. 그대여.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. 나 무너질 듯 아프답니다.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. 나 무너질 듯 아프답니다. 나 무너질 듯 아프답니다.
오, 잘한다. 와, 뭐야, 꽃 뭐야? 와, 꽃 좀 봐. 꽃밭인데, 꽃밭인데?
너무 잘 어울린다.
되게 딱 자기 스타일의 노래.
자, 투표 시작합니다. 자, 황영웅 씨의 무대가 마음에 들었다면 연예인 대표단 여러분들 영 점부터 오 점 사이에 주시고요. 국민 대표단 여러분들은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, 황영웅 씨의 무대가 내 마음을 움직였다 하시면 숫자 팔 혹은 황영웅이라고 써서 문자 샵 칠칠팔팔 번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황영웅 씨 정말 이 곡하고 어, 우리 황영웅 씨 목소리하고 찰떡입니다. 아주 잘 맞고 또 잘 소화시킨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크게 박수 나오고 그 이유가 바로 황영웅 씨가 자꾸자꾸 발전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을 받지 않나 생각합니다.
아, 최고점 나오겠는데?
육 보일 것 같아.
혹시 뭐야?
육이 보일 것 같아, 일단.
아, 앞자리가.
네.
결승 일 차전 이 라운드 신곡 미션, 황영웅 씨의 연예인 대표단 점수는 공훈 손태진 씨가 공동 일 위 오십육 점인데
오십구 점 아니면 육십 점.
들어갈지
오십육 점?
오십팔 점! 이 라운드 신곡 미션 단독 일 위에 오릅니다. 황영웅.
야, 드라마를 찍어도 인기 안 되겠다.
아, 육은 보이기가 어렵구나.
어.
항상 찍어놓으면 영웅이 형이 확 밀어버려요. 계속. <laughs> 계속 밀려.
야, 나 어디까지 밀린 거야, 지금?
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. 나 무너질 듯 아프답니다.
기호 팔 번 황영웅.
국민 여러분, 물이 다른 트롯, 결이 다른 스타, 불타는 트롯맨 결승 일 차전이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곳은 인천 파라다이스 스튜디오 현장입니다. 뭐 황영웅 씨는 제가 알기로는 생방송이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실까요?
아, 네, 저 엄청 긴장도 되고, 네, 제가 그냥 많이 <laughs> 떨리는 것 같습니다. 그냥.
그래요. 사실 뭐 황영웅 씨뿐만이 아니고 이 무대 위에 올라와 있는 여덟 분, 저는 노래를 하지도 않았는데 왜 저까지 떨리는지 아홉 명 모두 다 떨리고 긴장되는 거는 마찬가지일 겁니다. 그리고 황영웅, 자, 황영웅 씨와 손태진 두 명 남았습니다. 손태진 씨는 앞서 알아본 중간 순위가 삼 위였고요. 황영웅 씨는 마찬가지로 앞서 확인한 중간 순위가 일 위였습니다. 자, 이 두 사람 중 최종 육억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되는 누적 상금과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의 황금 트로피에 가장 가까워지는 결승 일 차전 최종 일 위는 과연 누가 될까요? 손태진이냐 황영웅이냐, 황영웅이냐 손태진이냐. 국민 여러분, 불타는 트롯맨 결승 일 차전 최종 일 위는 바로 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최종 일 위 황영웅! 불타는 트롯맨 결승 일 차전 최종 일 위는 황영웅이 차지했습니다. 자, 총점 천오백이십팔 점이고요. 문자 투표수가 이만 이십팔만 팔천구백칠십삼 표로 점수 천 점 만점을 다 가져가게 되는 황영웅 씨였습니다.
자, 다음 주 이 차전이 아직 남아있는 거는 맞습니다. 하지만 일단 승리의 여신은, 행운의 여신은 황영웅 씨에게 먼저 미소를 지어 보여주게 됩니다. 자, 이어서 어, 일단 어, 손태진 씨의 점수도 저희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손태진 씨께서도 총점 지금 천이백팔십이 점 칠이 점을 획득하면서 일 차전 최종 순위 이 위에 오르게 됐습니다. 아, 이십삼만, 손태진 씨도 지금 문자 점수가 이십삼만 천육백칠십오 표를 받아가게 됩니다. 자, 이 표 비례해서 점수를 받아가게 됐고요. 십육 점 사오 퍼센트를 가져가게 되는 손태진 씨입니다. 일단 최종 일 위는 황영웅 씨가 차지를 했는데 저희가 소감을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황영웅 씨, 자, 소감 한마디 들려주시죠.
아, 네. 일단 감사드리고 그리고 죄송합니다. 혹시나 제가 다음 주 이제 최종 혹시나 일 위가 됐을 때는 예, 제가 상금에 대해서 예, 사회에 예, 기부를 좀 하고 싶습니다. 예, 이런 말- 말씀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결승 일 차전 최종 일 위는 황영웅 씨가 차지를 하게 됐습니다. 실시간 문자 투표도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를 했습니다. 이십 점 오이 퍼센트로 천 점을 다 가져가게 됐고요. 일단 천오백이십팔 점이라는 총점으로 일 위가 됐습니다. 그러나 진짜 게임은 이제부터입니다. 다음 주 결승 이 차전에는 자, 이 차전 경연 점수 사백 점과 다음 주 생방송 중에 받게 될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 천 점, 여기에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 팔백 점, 이렇게 해서 총 이천이백 점이 걸려 있습니다. 오늘 받은 결승 일 차전 점수와 합산해서 다음 주 드디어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이 탄생합니다. 국민 여러분, 불타는 트롯맨 최종 일 위는 누가 될까요? 오늘 일 위를 차지한 황영웅 씨일까요? 아니면 남은 일곱 명의 참가자들 중에 한 명일까요? 불타는 트롯맨 결승 일 차전 일 위는 황영웅 씨가 됐음을 알리면서 다음 주 결승 이 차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불타는 트롯맨 최후의 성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. 불타는 트롯맨!